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줄어들고 혼자가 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어쩌면 우리는 외로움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에 적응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친구 없이도 노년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1부. 혼자 있는 시간을 나와 친해지는 시간으로 바꾸기. 혼자 있는 시간은 결핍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이제는 남에게 맞추기보다 나에게 맞춰도 되는 시간입니다. 하루 중 단 10분이라도 나를 위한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생활 속 실천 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1. 매일 아침 10분 산책하기. 2. 따뜻한 차 한잔하며 글 한 줄 적기. 3. 오늘 나를 기쁘게 한 일 한 가지로 감사일기 쓰기. 어떠한 것이든 좋습니다. 시작해보세요. 외로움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법을 배우는 시간. 그건 결코 슬픈 일이 아닙니다. 2부. 작은 연결을 소중히 여기는 법. 우리는 종종 진짜 친구가 없다고 느끼지만 하루에도 수많은 작은 연결이 우리 곁을 스쳐갑니다. 단골 가게를 만들어 보거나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취미나 봉사활동에 참여해 봄으로써 혹은 동네 산책 중 간단한 눈인사로 작은 연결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깊은 대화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나의 존재를 기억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은 따뜻해집니다. 3부. 나만의 이유를 만들며 살아가기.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사는 삶이 아닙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하루하루가 필요합니다. 매주 화분 하나씩을 정해 돌보거나 동네 기록하기와 같은 작은 프로젝트를 정해보는 것은 어떤지요? 아니면 유튜브에 일기 영상을 올리거나 사진 기록을 남기는 등의 디지털 취미 도전하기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른 이들에게 알려줌으로써 기쁨을 얻는 것 또한 우리 시니어만 할 수 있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가 짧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당신은 혼자이지만 결코 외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혼자인 삶에도 햇살이 스며듭니다. 사람이 있어 행복한 것도 있지만 사람이 없어도 평온한 행복이 있습니다. 그건 나와의 관계에서 피어나는 조용한 기쁨입니다. 혼자서도 따뜻한 하루를 살아가는 당신을 오늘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